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기술이 많이 발달하면서 우리 주변에도 여러 가지 기기들, 이런 장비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전자기기, 가전기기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익숙해 있는 그런 냉장고, 세탁기, 밥솥, 전자레인지, 청소기 이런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래도 새로운 제품을 사면 새로운 기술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용하기를 어려워하시거나 또 그냥 밥만 하면 되지, 그냥 데우면 되지 그렇게만 생각하고 더 찾아서 무슨 기능이 있는지 그렇게 관심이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제품을 충분히 다 활용을 하려면 배워야 됩니다. 배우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제품 살 때 들어오는 설명서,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 매뉴얼을 꼼꼼히 읽어보면 그 제품을 100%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지만 이것을 보고 내가 원하는 그 기능들을 조금 조금씩 해보다 보면 또 내 손에 익어지고 그것이 편해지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이렇게 사용이 익숙해지고 나면은 조금 더 사용하다 보면 그 기기의 특성이 파악이 됩니다. 전에는 전자레인지에 밥 데우려면 2분 돌리면 딱 됐는데 새로 산 기기는 똑같이 돌리는데 2분 돌려서 좀 덜 따뜻해집니다. 그러면 아, 이 기기는 2분 30초를 돌려야 되는구나. 이제 기기를 다룰 때마다 이 기기에 넣을 때는 밥을 넣고 2분 돌리고 새로 산 기기에 넣을 때는 바로 2분 30초를 돌리고, 이것은 그 기기의 특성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경험을 통해서 알아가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단순히 하나님 계시지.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이 신이 안 계신다는 걸 인정하기가 어렵네. 그 신의 존재는 인정해 라고 하는 정도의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보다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그분이 어떤 일을 행하시고 또 어떤 성격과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는지 또 무엇을 원하시는지 이런 등등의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내 추측으로, 대충 짐작으로 그렇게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도 마찬가지로 배워야 되고 경험해야 되고 이것을 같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때 첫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신이신 하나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피조물은 우리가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만큼, 계시해 주시는 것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은 자신의 모습을 감춰버리시면 우리는 찾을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보여주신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야곱의 가족 70명이 애굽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서 430년을 지냈습니다. 그 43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그 기간 동안 공식적으로 나타나셔서 자신을 보이신 흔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말씀하신 이후에 그 후로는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그 자손들은 어떻게 그럼 하나님을 알까요? 예, 조상들에게 전해들은 그런 이야기로 알 수 있겠죠. 자손들에게 430년 동안 우리 할아버지의 하나님, 우리 할아버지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 우리 증조 할아버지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 그렇게 전해 듣는 이야기가 전부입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아득한 옛날 이야기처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근데 이것은 기억합니다. 근데 그 신이 지금 또 우리에게 있는가? 지금 또 우리 삶에 주관하시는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 사람들에게는 애굽의 신들, 애굽의 사람들이 저렇게 좋아하고 섬기는 그 신들, 멋있게 조각된 우상들, 저것들이 더 친숙하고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430년 동안 애굽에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앞에, 눈앞에 펼쳐진 애굽의 신들이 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지식이 없습니다. 이것은 금송아지를 만든 것을 보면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올라간 후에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자 모세가 죽은 줄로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는 자신을 인도할 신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면서 뚝딱 만들어낸 것이 금송아지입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이렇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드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한 사람도 반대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으면, 하나님이 우상 만드는 것을 싫어한다는 것을 정말 제대로 알았으면 누구 한 사람 나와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반대할 텐데, 아론조차도, 앞으로 제사장으로 세워질 아론조차도 그렇게 생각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상한 행동이 아니라 그들에게서는 당연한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알고 있는 신은 그게 전부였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런 모습으로 존재할 거야. 그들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뚝딱 만들어낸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들이 보아왔던 신은 다 애굽 신들처럼 우상을 가지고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신성시 여기던 아피스 신상, 황소 모양의 신상을 그들은 나름 이것이 최상의 신 하나님이라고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악의적인 의도를 가지고 자신 신을 만들었다기보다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인식의 한계라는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주신 십계명, 그 앞에 있는 유일신, 하나님 형상이 없고 이런 것들이 어쩌면 그들에게는 생소한 개념의 말입니다. 그래서 계속 그 말씀을 주지시키고 가르치는 그런 모세의 모습을 봅니다. 내가 가진 생각의 틀, 내가 가진 신이란 이럴 거야 라는 그런 생각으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전통적으로 한국에서 자랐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천국 간다 그럴 때 이 천국이 본 의미는 하나님의 다스리는 영역을 가르치는 하나님 나라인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천국 그러면 옥황상제를 먼저 떠오르고 죽어서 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먼저 떠오릅니다. 그래서 지역적인 개념으로 쉽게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한국적인 상황 속에서 신을 인식할 때, 하나님 인식할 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따라 해보고 순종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신명기 4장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준행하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말을 가감하지 말고 빼거나 더하지 말고. 이 모세가 하는 이 명령이 모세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규례와 법도입니다. 명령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그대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믿고 따라하라는 겁니다. 내가 이해되지 않는다고 슬쩍 빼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슬쩍 빼버립니다. 나는 이거 내 마음에 안 들어. 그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100% 수용해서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싶다면 먼저 성경부터 읽으시기 바랍니다. 성경부터 꼼꼼히 읽으십시오. 그 성경의 내용 중에 이해되는 것만 쏙 받아들이고 이해되지 않는 것은 다 빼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성경에 있는 내용을 100% 잘 받아들여야 됩니다. 성경을 잘 안 읽으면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 왜 그러셔요? 하면서 막 이런 질문들을 하는 경우들을 봅니다. 그런 질문이 대부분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 물어보면 성경 제대로 읽어보셨나요? 하면 성경 안 읽어봤대요. 성경 안 읽으니까 그런 질문이 나오는 것입니다. 성경만 제대로 좀 읽어보고 하면 쉽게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성경을 특별히 읽을 때 성령의 조명하심을 구하고 성령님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성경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성령이 직접 깨닫게 하시는 그런 은혜들이 있습니다. 말씀 안에 하나님이 담겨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스스로를 계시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매일매일 읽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매일매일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큐티하고 성경 읽는 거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번에 꼭 우리 일독 꼭 하셔서 천독을 넘겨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열심히 읽고 있는데 어른들이, 부모님들이 못 읽으면 창피하지 않습니까? 마음 먹고 하나님 말씀 매일매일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도 잘하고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두 번째는 경험에 의해서, 하나님에 대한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알아갑니다.
이론만 배운 사람이 실습을 꼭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그것이 살아있는 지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에 있는 지식적으로 배운 하나님을 삶에서 실제로 체험해봐야, 경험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했는데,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반응은 조금만 위험하면 두려워 떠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만 이상하면 원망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지도자가 우리를 제대로 인도하는 거 맞아? 두려워 떨면서 내가 뭘 했어? 애굽에서 그냥 살자 했잖아. 막 이런 말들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몰라서. 하나님 지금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는지 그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그런 반응이 나오는 것입니다. 40년이 지나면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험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하나씩 하나씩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쌓이면서 아, 우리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아, 하나님 우리에게 이걸 원하시는구나. 아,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 말씀 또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잘 되라고 주시는 거구나. 이것을 점점점 깨달아가기 시작하고 그 경험이 쌓이면서 그런 인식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40년 광야 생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 불 기둥을 경험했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경험했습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원망과 불평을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그 벌받는 모습을 보면서 배웠습니다. 불뱀에 물렸지만 놋뱀을 보니까 살아나네. 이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점점 점점 자랍니다. 승리도 경험하고 실패도 경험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3절 4절 말씀, 신명기 4장 3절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네, 바알브올 사건, 음란하고 우상을 섬기는 그 일을 가담했던 사람은 내가 다 멸망시키지 않느냐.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 나에게 붙어있는 자는 오늘까지 다 생존해 있다. 이것이 체험적인 신앙입니다.
이렇게 광야를 지나면서 가나안을 점령할 수 있는 강력한 믿음의 세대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실패 또 수많은 기적 이런 것들을 직간접으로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면 우리 하나님을 빨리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더 알고 믿음이 자라기를 원하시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는 대로 그렇게 살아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패해서 경험하는 것보다는 순종해서 경험하는 것도 더 좋지 않습니까? 두들겨 맞아서 바로 고치는 것보다는 축복받으며 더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쌓여가는 은혜, 그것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에게 그의 얼굴을 보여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찾고 구하는 자는 하나님을 더 빨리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기도하면 너의 신이 직접 나타나서 만나주는 그런 신이 도대체 나 외에 어디 있느냐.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인격적인 관계, 찾으면 만나주시고 부르짖으면 들어주시고 그런 좋으신 하나님, 늘 찾을 때마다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을 가지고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 주님은 언제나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알게 경험케 하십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까지 했던 소중한 일들을 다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큰 믿음을 만들어냅니다. 어떤 분들은 전에 경험했던 하나님 싹 잊어버리고 언제 그랬어? 또 여전히 죄 가운데 불순종 가운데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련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행하셨던 것을 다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그것이 쌓이면 믿음이 됩니다. 우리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아멘. 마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눈으로 본 것들을 잊어버리지 말라. 기억하라는 것이고, 이 소중한 이 경험들, 하나님 만난 경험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것을 아들들과 손자들에게 잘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이런 분이셔. 이렇게 인도하셨어.
그렇게 할 때 다음 세대들도 하나님을 아는 경험 지식이 부모님이 쌓아놓은 것들을 그대로 물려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1세대보다 2세대가 더 축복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1세대가 하나님 경험한 하나님을 2세대가 그대로 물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물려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멋진 믿음의 세대로 자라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뚝, 하나님 아는 신앙이 그냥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알면 알수록 더 귀한 주님, 노력해서 만나면 만날수록 더 풍성한 주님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정말 크게 만나고 나서 실망해서 떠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알면 알수록 놀라우신 그 하나님, 경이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그 고난 중에서 보석 같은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고백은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어떻게 그런 고백이 나옵니까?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의 고백도 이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바울도 고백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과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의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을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환경 상황에서도 절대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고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기꺼이 내어드릴 수 있는 그 깊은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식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가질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사모하시고 늘 말씀 가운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아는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전능